자, 일단 보이시죠? 이게 중간에 와야 됩니다. 설치 방법 잘 보세요. 이게 이 중간 위치에 와야 됩니다. 이렇게 생긴 모양을 이 중간에 놓고, 자, 여기 이렇게 있으면 잠그는 부분이 있는데, 이건 안쪽에서 해야 되거든요. 그걸 한번 잘 맞춰서 생각해가면서 한번 잘 해야 될 겁니다. 자, 이건 안쪽에, 이 부분 안쪽에. 자, 한번 해볼게요. 그 나사를 끼우는 이 부분 항상 안쪽에 되어 있습니다. 나사를 끼우는 부분. 이 나사를 안쪽에서 항상 이쪽에는 없죠, 그죠? 이쪽에는 없는데 이쪽에 나사 있는 부분 항상 안쪽에 하고 여기도 잠그는 부분. 자, 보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안쪽에서 이렇게 하고 왼쪽에 했을 때 이게 잠기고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잘 봐야 됩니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그죠? 이 부분을 안쪽에서 고정해 볼게요. 아주 간단합니다. 잘 되죠? 자, 바깥에서 안 됩니다. 자, 이 부분으로 딱 이렇게 또 안에 고정을 되어 있습니다.
자, 설치 다 됐습니다. 이제 이상으로서 도어록 설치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추천 많은 힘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